Oh man, so great, so great. It's great to have him here, and we're really focused on next year. So it's gonna be a great team.
Thank you. Thank you so 지금 마차도 선수가 네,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오랜만에 보네요. <laughs> 내야수들은 거의 다 모인 것 같아요. 응? 왼쪽이 마차도, 오른쪽이 김하성 선수예요.
That's rain, Hosmer. See it? That's some rain. That's you, brother.
Be looking at me to feel me and see me.
에렉 호스머. 안녕하세요. 오늘 진짜 힘드네요. 오늘은 네, 현지 시간으로 26일이고요. 오후 2시가 다 돼가요. 그러면 이제 한국 시간으로 새벽 6시가 되겠죠. 네. 김하성 선수가 오전 9시 30분부터 거의 오후 2시까지 지금 훈련을 했어요. 그거를 현장에서 계속 아침부터 팔로우를 하다 보니까 살짝 지치고 물 한 모금도 못 마시고, <laughs> 예, 그래서 지금 밥도 못 먹고 당연히. 예. 그런데 오늘 좀 재미있는 소식을 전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 김하성 선수가요, 시범 경기가 한 이틀밖에 안 남았어요. 그러다 보니까 투수도 그렇고 야수들도 그렇고 이제 라이브 배팅도 하고 라이브 BP도 하고 뭐 지금 이런 상황이거든요. 오늘은 이제 블레이크 스넬 투수가 마운드에 섰습니다. 아쉽게도 김하성 선수는 그 조가 아니어서 상대를 못했는데, 블레이크 스넬을 상대했던 조에는 뭐 에릭 호스머, 그 다음에 매니 마차도, 타티스 주니어, 네, 윌 마이어 선수까지 이렇게 포함이 돼서 블레이크 스넬을 상대했습니다. 블레이크 스넬,
Station?
윌 마이어.
Started stumbling in and I started looking.
김하성 선수는 제일 마지막 조여가지고요, 좀 많이 기다렸는데, 김하성 선수가 상대한 투수들은 체이스 존슨, 제임스 리브스, 그 다음에 스티브 윌슨입니다. 여기서 제임스 리브스 선수는 좌투수였었어요. 그래서 우투수 2명, 좌투수 1명 이렇게 세 투수를 상대를 했고요. 스티브 윌슨 선수한테는 정말 초구를 쳤는데 홈런인 줄 알고 와 막 이러고 이랬는데 보니까 홈런은 아니었고 바로 그 담장 밑에 떨어진 것 같아요. 그래서 아마 외야 플라이 아웃으로 예상을 하고 초구만 보고 타석에서 빠진 것 같습니다. 오늘 샌디에이고 파드리스 훈련장에는 정말 반가운 얼굴이 나타났습니다. 바로 전 SK 와이번스 감독이었던 염경엽 감독이 샌디에이고 파드리스 훈련장에 나타났어요. 그동안 자가격리 때문에 숙소에서 휴식을 취하다가 그다음에 이제 자가격리 풀리고 코로나 검사 다 받고 해서 이제 샌디에이고 훈련장에 합류를 했는데, 아마 빅리그 선수단이랑 같이 움직이면서 여러 가지 연수 계획을 갖고 있는 것 같아요. 저는 개인적으로는 파드리스 훈련장에서 <laughs> 염경엽 감독과 김하성 선수를 보는 게 좀 많이 신기했습니다. 히어로즈 시절에 감독과 제자였던 두 사람이 지금은 샌디에이고 유니폼을 입고 또 훈련복을 이렇게 만난다는 것도 되게 재미있는 일인 것 같습니다. 외국 기자들도 염경엽 감독이 어떤 분인지 저희한테 묻기도 하고, 그래서 저희가 또 소개도 하고 그랬는데요. 그래도 KBO 리그에서 지도자 생활로 좋은 평가를 받고 또 커리어를 쌓았던 분이 샌디에이고 파드리스에 와서 여러 가지 배움을 가지려고 하는 부분은 좀 많이 인상적인 것 같습니다. 무엇보다도 김하성 선수한테 큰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아무래도 자신의 많은 부분을 알고 있는 감독이 바로 옆에서 지켜보고 있기 때문에 공격하는 부분이라든지 그다음에 수비하는 부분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있어서 염경엽 감독의 많은 이야기를 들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나 샌디에고에는 각 종목 그 파트별의 코치가 있기 때문에 현장에서 묻기는 어렵겠죠. 아마 다른 훈련 이외의 장소에서 김하성 선수가 많은 조언을 구할 것 같고요. 염경엽 감독 당연히 김하성 선수한테 좋은 이야기를 많이 해줄 것 같습니다. 오늘 김하성 선수가 이제 라이브 배팅까지 하면서 진짜 시범 경기가 얼마 남지 않았다는 생각이 듭니다. 제가 취재한 바에 의하면 김하성 선수는 시애틀 매리너스와의 시범 경기 첫 경기에 출전할 예정인 것 같습니다. 네, 아직 구단에서 공식 발표는 안 나왔지만요. 김하성 선수가 출전한다는 그런 좀 귀뜸을 받았습니다. 오늘 이영미 MLB 라이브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저는 이제 밥 먹으러 가야 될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